이게 뭐 제가 저 혼자 계속 얘기하고 있어갖고 약간 설교하는 기분이긴 한데 괜찮습니다. 예.
나무와숲 이 년째 부회장 학부모 부회장을 맡고 있는 이소원 엄마입니다. 아, 제가 학부모님들 보니까 아, 진짜 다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너무 뒤에서 간절하게 들어가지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저희 소원이가 지금 이, 이제 일 학년인데 어, 이 학교에 와서 정말 믿음이 생겼어요. 저희는 목회자 가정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가정예배도 많이 드리고 교회에서도 정말 열심히 예배도 드리고 하는데 어, 가정예배 드릴 때면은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건가 이런 얘기도 많이 묻기도 하고 또 어린이집 다니면서도 그 추석 때 막 선생님께서 다르게 소원을 빌어라. 그럼 소원이는 혼자서 그냥 뭐 엄마 아빠 행복하게 해주세요. 끝까지 이제 그거를 음, 소원을 안 빌고 그래서 선생님이 너 애들한테 신앙을 강요하지 말아라 막 이랬거든요. 근데 여기 학교를 다니면서 아 정말 하나님을 너무 진짜 잘 믿게 됐어요. 그리고 혼, 뭐 여기서 뭐 기도를 많이 한다든지 뭐 성경을 너무 많이 읽게 한다든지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혼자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도 갖고 뭐 쉬는 시간에 문 닫고 기도하기도 하고 저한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도 정말 많이 하고 아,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다. 그게 저한테는 정말 가장 큰 감사의 그 말씀이고, 두 번째는 아이가 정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체적인 아이가 되어가고 있는 게 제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뭐 큰 뭐가 되고 싶다는 건 아니지만 어, 대학교 오면 꼭 우리 학교를 위해서 페인트 칠을 하러 올 거예요. 저는 무슨 무용 사업가가 될, 되고 싶어요. 뭐 그런 말들 많이 해요. 뭐, 뭐 직업이 두세 개는 가져야 된대요. 뭐 이런 말들도 많이 하고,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이제 가정예배 때 이제 학교에 대해서 감사한 것들을 좀 나눠요. 그러면, 어, 저희 둘째 아이가, 어, 했던 말이 아직도 제가 너무나 기억에 남는데, 엄마 제가 학교에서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것과 정말 그 지금 이게 되게 굉장히 일부분이고, 학교에 오면 너무나 아이가 건강하고 이 하나님 안에서 자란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복장이 예사롭지 않아서 꼭 나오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아, 저희는 어, 육지에서 나무와 숲을 보내기 위해 남편과 함께 제주도 이사를 왔는데요. 어, 정말 오기 전에 많은 걸 찾아봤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도 많은 걸 찾아봤겠지만 정말 많은 정보들이 지금처럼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막 목사님 말씀, 뭐 정말 목사님 쫓아다니듯이 목사님의 유튜브에 말씀만 올라오면 계속 듣고 두 번씩, 세 번씩, 네 번씩. <laughs> 왜냐하면 정말 어떠한 가치관으로 어떠한 정체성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지 정말 너무너무 궁금했고, 또 저희는 아까 이 어머니는 <laughs> 목회자 가정인데 저희는 신앙이 없어서 사실 너무 고민을 했어요. 저희가 남편과 제가 아이들을 신앙적으로 키울 자신이 없어서 어, 코로나 시대에 어, 정말 누군가가 도와줄 수가 없더라고요. 교회에서도 도와줄 수가 없고 우리도 도와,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부족했는데, 그게 정말 학교와 가정과 교회가 삼박자가 맞춰서 교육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학교를 선택을 했고, 어, 어제 육지에서 오신 어떤 한 부모님을 만났는데 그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보면서 <clears throat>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우리가 나숲을 안 보냈으면 어땠을까? 아이들이 매일매일 행복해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거든요. 아이들이 정말 나숲을 너무 사랑하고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엄마 정말 나숲은 우리를 위한 학교예요. 우리를 정말 많이 생각해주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이 얘기를 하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아이들이 주체적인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아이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정말 마음 깊이 들어주시고 <laughs> 같이, 네.
울지 마.
<laughs> 같이 정말 진심으로 고민해 주세요. 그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요즘 시대에 아이들이 마음이 아픈 친구들도 많고 고민이 많지만 어느 누군가한테 얘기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우리 나숲은 아이들이 부모한테 하지 못하는 고민들도 선생님들께 이야기할 수 있는 학교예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정말 생각하고, 정말 요즘 아이들이 정말 학습하느라고 생각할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뭘 말로 표현하고 또 그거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교, 그렇게 만들어주는 학교인 것 같습니다. 내년에 다 같이 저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어제 아침에 저희 카톡방에다가 어제 밤에 놀러 오실 분 놀러 오세요 했는데 이게 저녁에 이게 밤에 집 같아서 오셨다고 올려갖고 오늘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근데 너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준비된 것처럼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또 내일 또 오시려면 또 지원서 쓰셔야 되고 면접 다 보셔야 되거든요. 또 다 받아주지 않는데 <laughs> 열심히 또 되고. 근데 제가 어, 아이들이 행복한 얘기 하셨는데 그 아이들이 십 대 때 어릴 때 어, 시기 때 정말 아까 만남을 얘기했죠. 그게 동일한 거거든요. 어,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면 그 아이들은 언젠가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그, 그, 그 힘으로 사는 거거든요. 영적인 추억과 행복한 추억들을 기억하고 살아내는 건데, 아, 옛날 생각하면은 학교 생활 즐거웠어요 이렇게 하는 청년들 저는 많이 못 만나봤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다른 건 몰라도 선생님들이 자부심 가져야 될 게 우리 아이들의 그런, 그런 추억들을 여러분들이 주도로 하고 계신다. 네, 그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